자, G바겐 16년식 차량인데요. 이게 지금 S뷰가 달려있어요. 순정 모니터에 S뷰가 시공되어 있는데 12.3인치로 바꿨을 때는 별도 세팅을 해줘야 되거든요. 이 문제는 S뷰 본사랑 얘기를 해봤는데 별도 딥스위치 세팅과 혹시 모를 세팅을 해서 모니터의 화면 값을 맞춰 봐야 된다고 하네요. 일단은 국산 12.3인치 작업해 보겠습니다. 네, 순정 모니터 탈거했습니다. 네, 보시면 순정 LVDS가 아니죠. 지금 여기 보시면 S뷰 본체가 보이네요. 정상 작동하는지 체크부터 할게요. 네, 이거는 지금 S뷰 케이블이 이렇게 연결되는 것 같은데요. 그죠? 일단은 가조립 해가지고 S뷰 영상이 12.3인치에서 정상적으로 작동되는지부터 체크할게요. 테스트합니다. 잘 들어오죠? 이 정도면 뭐 지금 모니터 바꿨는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안정적인 영상 녹화를 위해 주기적인 포맷을.
네, 이렇게 풀화면도 쓸 수 있고 순정 오디오 화면도 동시 사용이 가능해요. 이따가 음성은 BT로 연결할 거고요. BT로 연결하면 좋은 점이 조그 이용해서 세팅할 수 있죠. 나머지 조립해서 나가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네, S뷰 이렇게 연동돼요. 네, 일단 기본적인 테스트하고 정상 작동되는 거 확인해서 나머지 다 조립했어요. 모니터 조립하고 나가서 이제 세팅할 겁니다. 나가서 세팅하면서 영상 촬영해 볼게요. 이게 아까 처음에 S뷰 달려있는 거라 될지 안 될지를 몰라서 영상을 많이 못 찍었네요. 이제 나가서 전체적으로 연동되는 영상 많이 찍어 보겠습니다. M2C랑 순정이랑 블루투스 연결하는 방법 편하게 이렇게 같이 띄우세요. 먼저 아우디도 그렇고 벤츠도 동시 사용이 되니까 띄워놓은 다음에 설정에서 블루투스 M2C 블루투스 키면요.
아우디든 벤츠든 순정에서 옵션, 오디오 장치, 검색. 그럼 여기 바로 M2C 200이 보이죠? 네, M2C 200 플러스를 선택을 하면 여기 뜹니다. 페어링. 여기서 예 누르면 두 개가 연결돼요. 그럼 여기 MB 블루투스 여기 뜨죠? 이러면 연결이 되는 거예요. 순정 오디오랑요. 설정에서 위치 모드는 높은 정확성 선택하세요. 높은 정확성을 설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플 두 가지 사용하는 방법. 박스 두 개 아이콘 누르고 왼쪽에 사용할 어플 드래그. 나머지 누르면 반반. 지금은 순정화면이 있으니까 세 가지가 동시 사용이 되는 거죠. 다시 이런 식으로요. 국산 12.4인치 이렇게 세 가지를, 어플 두 가지, 순정 오디오 화면까지 세 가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크가 얼마나 밀리는지 보여드릴게요. 1초, 그죠? 1초?
회장님은 나만 미워해.
1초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좋은 판에 갑자기 끼어들어?
자, 이렇게 보면 순정 블루투스랑 연결되면 여기 조그 이용해서
이진호, 이진호. 김용명 씨죠?
이런 식으로 조작이 돼요. 그러니까 음악 어플하고 내비 쓸 때는 편하겠죠.
안녕하세요.
네, 캡틴홍 매장에서 작업이 되면 이렇게 이쑤시개 박스를 드리는데요. 이게 어떨 때 쓰이느냐? M2C가 리셋을 하거나 아니면 요거 터치 보정하려고 하면 손으로 안 눌러져요. 왜 이렇게 만들었지? 그죠? 이럴 때 당황하지 마시고 이쑤시개 빼서 누르시면 됩니다. 벤츠 G바겐 차량입니다. NTG 5.1 하이 버전. AUX 코딩 안 돼요. USB AUX나 BT. BT로 사용하시면 편한 점이 이 조그랑 다 연동이 되죠. 블루투스, 순정 블루투스랑 페어링을 하다 보니까 이 조그로 다음 곡, 이전 곡 세팅이 돼요. 아까 둘 다 이렇게 페어링 하고 나면 여기 B 마크가 생성이 됩니다. 작업이 깔끔하게 마무리됐어요. 이 차는 S뷰 어라운드 뷰가 시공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비상등 키면 이렇게, 끄면 다시 후방, 파킹. 네, 아직도 이렇게 남아있죠. 그러니까 순정화면을 동시 사용 가능한 제품이에요. 이렇게 해서 전체 작업이 아주 깔끔하게 됐고요. 아까 어플 두 가지 쓰는 거는 보여드렸는데 왼쪽으로 드래그 터치하면 세 가지. 여기서도 이제 화면 비율이 조정이 되죠, 국산은. 네, 이렇게 해서 전체 작업이 아주 깔끔하게. 염려했던 S뷰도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잘 맞아요. 여기 한 손마디 하나 정도가 비는데요. 뭐 이 정도야. 원래 순정 모니터가 이거보다 훨씬 더 작았잖아요. 네. 뭐 화면 일그러짐 없이 잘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벤츠코리아 멀티미디어 공식 지정점 예약제 1인 시공 캡틴홍.